오늘은 서울에서 단돈 3억으로 국민평형 84제곱미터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2657, 소재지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1285번지에 위치하고 있는 동아부랑 아파트입니다. 우리 물건은 1층이고요. 건물 면적 84 33평형 매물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5억 3천, 현재 2회 유찰에서 최저가 3억 3천에 경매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9년으로 현재 26년차 건물입니다. 임차 현황을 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용은 없고요. 현재 소유주가 점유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수에는 권리 또한 없으십니다. 국토부 실거래가를 보면 우리 물건과 동일한 층에 동일한 면적의 아파트가 2025년 8월에 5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우리 물건 최저가가 3억 3천인 걸 보면 현재 메리트가 있는 금액인 걸 아실 수가 있죠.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요, 현재 우리 물건과 동일한 층에 동일한 면적의 아파트가 5억 8천과 6억 2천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